엄청난 슈퍼팀, 어, 제이 기 슈퍼팀이 결정되면서, 결성되면서 올해 상당히 많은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는 케이씨씨인데 드디어 완전체가 됐습니다. 먼저 창원 엘지의 라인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셈 마레이, 그리고 양준석, 칼 타마요, 그리고 정인덕 선수가 출장합니다. 그리고 유기상 선수의 빈자리는 최영찬이 메우겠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유기상 선수가 부상을 결장하기 때문에 떨어진 그 득점력을 칼 타마요 선수가 어느 정도 득점 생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마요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직전 디비전에서는 좀 부진했습니다만 올 시즌 십육 점 사 득점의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특히 일 라운드 케이씨씨와의 경기에서 팀이 승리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었던 칼 타마요였습니다. 자, 이제 원정팀 부산 케이씨씨 이지스의 라인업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약간의 변화가 생긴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최근에 폼이 너무나 좋은 송교창 선수고요. 일 라운드 엠브이피 허웅, 네, 든든하게 앞선을 버텨주고 있는 최진광, 그리고 션롱, 마지막으로 오늘은 최준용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오늘 최준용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됐는데 칼 타마요 선수를 어느 정도 봉쇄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예. 지난 맞대결 때는 장재석 선수가 나왔었는데 장재석 선수가 타마요를 제한을 조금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장재석 선수는 센터 포지션에 하고 있기 때문에 타마요 선수가 내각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최준용 선수가 스피드와 높이가 있기 때문에 타마요 선수에게 매치업을 붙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 칼 타마요를 잘 막아줘야 하는 최, 최준용 선수가 어, 중요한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리바운드 수치는 너무나 좋은데요. 어, 시즌 리바운드 허용 순위입니다. 최소 일 위 엘지, 최소 이 위 케이씨씨입니다.
자, 그만큼 리바운드에 강점이 있는 두 팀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위권에 포진하고 있죠.
그렇죠. 두 팀의 뭐 팀 컬러가 여러 가지로 비슷한데요. 리바운드가 좋은 반면에 반대로 이 두 팀이 턴오버가 올해 좀 많아요.
자, 창원 엘지는 어, 많아진 턴오버를 수비와 리바운드로 메꾸고 있고요.
네.
부산 케이씨씨는 어, 많아진 턴오버를 득점과 리바운드 부분에서 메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최다 턴오버 일, 이 위의 두 팀, 하지만 리바운드를 아, 최소 일, 이 위로 허용하고 있는 두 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입니다. 자, 이 라운드 맞대결 출발해 보겠습니다. 최준용이 공을 잡아서 최진광에게 넘겨줬고요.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허웅을 역시 최영찬 선수가 마크를 하네요.
어, 처음은 또 케이씨씨가 좋아하는 flex offense로 시작을 하네요.
네. 자, 최준용.
반대편 허웅 안쪽으로 돌파합니다. 드라이브인 시도. 첫 득점은 허웅의 몫입니다.
자, 허웅 선수가 요 근래 득점력이 조금 떨어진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은 첫 오펜스를 과감하게 득점으로 성공시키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최근 세 경기 십 점 삼 득점, 하지만 석점 성공률이 십구 퍼센트 떨어져 있는데요. 그 밑에서 양준석이 메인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레이가 커버해줍니다.
그렇죠. 리바운드는 역시 마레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레이가 세, 세컨 득점을 해주네요.
네, 리바운드 평균 십삼 점 팔 개.